Good morning 여러분. 방이 짐을 펼쳐놔서 좀 지저분한데 제가 어저께 깜빡하고 에어비앤비 안을 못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보여드리면 여기가 입구거든요. 입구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소파, 여기 식탁 이렇게 있어요. 짐을 좀 널브러놔서 지저분하긴 한데 대충 이런 분위기. 그리고 이쪽으로 더 가면은 부엌 있고요. 이렇게 부엌 있고 여기 이 안에 여기 냉장고, 그다음에 여기에 냉동실이랑 이거 뭐지? 이거 말이 생각이 안 나. 아, 전자레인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일로 나가보면 으아! 문이 이렇게 빡빡해. 여기 이제 테라스, 그리고 풍경. 풍경이 엄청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미니 테라스가 있다. 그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렇게 옷 걸어둘 수 있는 곳 있고, 여기도 좀 많이 지저분하지만 <laughs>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세탁기 있고 지금 빨래 돌리고 있고요. 여기 샤워실. 그리고 다시 일로 쭉 들어가면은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 여기가 층고가 엄청 높거든요. 그래서 훨씬 넓게 느껴져요. 그리고 저는 지금 왜 혼자 있냐. 여리는 조깅을 하러 갔습니다. 저는 안 따라갔어요. 그래서 여리가 조깅하러 가 있는 동안 저도 씻고 화장하고 준비해 놓으려고요. 머리부터 감으러 고고고.
여러분 안녕. 저는 머리 감고 스킨케어까지 다 하고 왔고, 근데 진짜 제가 피부가 진짜 진짜 민감하거든요. 어디 피부과를 가도 그렇고 이렇게 관리샵 에스테틱 같은 데 가도 그렇고 항상 저보고 고객님 피부가 너무 민감하시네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역시나 지금도 계속 피부가 뒤집어지고 있어요. 근데 또 웃긴 건 세수할 때 만져보면 결은 괜찮아서 뭐 안 났나 싶은데 가까이 이렇게 거울 보잖아요? 그러면 뭔가 애들이 얼굴에 뭔가 뿔긋뿔긋해요. 거울 반사된. 그래서 뿔긋뿔긋해서 살짝 스트레스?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일단은 여기 진짜 햇빛이 진짜 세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피해서 살짝 그늘로 와 있어요. 이렇게 햇빛 가면 보세요? 보이세요? 완전 세거든요. 그래서 선크림부터 단단히 발라줄 거랍니다. 근데 확실히 유럽이 자외선이 엄청 세잖아요. 피부가 한 반톤 어두워진 것 같아요. 제가 막 수영도 하고 계속 밖에 돌아다니고 그래서 피부가 반톤 정도 어두워진 것 같아요. 어? 열이 전화 왔네. 열이 왔다. 열이야? 빨리 왔네. 야호!
아, 힘들어.
이거 먹고 어제 엄청 많이 썼는데 열이가 이거 두 개나 사왔지.
우리 어때?
바람이, 어? 바람이 많이 불어, 바람이.
그러니까 그 일기예보에 이렇게 후 이 표시도 있었다고 했다니.
어, 그 정도는 아니야. 날씨 엄청 좋고 바람이 춥진 않아.
근데 춥지?
더워서 딱 적당해.
아, 더워?
근데 이렇게 입고 약간 음지로 가면 약간 싸하긴 한데 이렇게 햇빛 비치는 데 가면은 딱 좋은 날씨.
응.
반팔 반바지에.
근데 햇빛이 너무 센데?
어, 햇빛이 엄청 세서 바람이 불어도 좋아. 응.
뛰니까 좋나?
어, 엄청 예쁘던데?
진짜 요 밑에 길 뛰었나?
이쪽 바닷가 쪽.
응. 여러분, 제가 일부러 선크림 엄청 많이 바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이게 약간 로션처럼 발라지는 선크림이어도 이게 보면 이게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선크림 자체 유분감을 없애려고 선크림 바르고 이게 뭐지? 이 기름종이로 유분감 걷어내고 있어요. 이거 보면 완전 투명해진 거 보이죠? 이거 제 기름 아니고 선크림 기름이에요. 원래 저희가 일정이 지금은 까시스라는 곳에서 있어야 되는데 제가 에어비앤비를 찾을 당시에 까시스에 있는 괜찮은 숙소들은 3박 이상을 해야 예약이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까시스에 엄청 가고 싶었던 에어비앤비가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도 3박 이상을 해야 예약을 할 수 있다고 뜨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까시스에 3박까지는 있을 예정이 아니어가지고 아, 어떡하지 하다가 2박만 찾아보는데 까시스 자체에 아우 간지러워. 왜 이렇게 간지러워? 응. 까시스에 2박만 해서 괜찮은 숙소가 없는 거야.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여. 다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제가 좀 숙소에 살짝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찾다 찾다가 차 타고 한 20분 거리에 있는 다른 지역으로 에어비앤비 예약했어요. 진짜 얼굴에 뭐 진짜 많이 나네. 어저께 여기 숙소를 왔거든요. 근데 여기 숙소 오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저희가 렌트를 했는데 이게 완전 골목이 있어가지고 차가 요 안까지 못 와요. 그래서 이제 그 에어비앤비에서 연락 오신 게 그 열쇠, 그 뭐라 해야지, 에어비앤비 할 때 항상 그 열쇠를 받아야 되잖아요. 여기 체크인 하려면. 그래서 그 열쇠 보관함 앞에 잠깐 차를 대놓고 다른 주차장을 가서 차를 주차를 해라 이렇게 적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쑥 읽어보고 이 숙소 앞으로 가면 거기서 이제 키 받아가지고 주차를 해놓고 다시 숙소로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여기 숙소에 차가 갈 수 있는 그 도로로 최대한 가까운 곳까지 차가 왔었거든요.
이제 아무리 봐도 이거는 여긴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 에어비앤비 주소로 찍어야 될 게 아니라 그 집주인 주소로 찍어서 그 집주인 집 앞에 키 박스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 개미다. 어쨌든 거기서 키랑 주차장 카드랑 받아가지고 지정된 주차장 가서 주차를 하고 거기서 짐을 가지고 요 숙소까지 걸어왔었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사실 그래서 그거 몰라가지고 어제 진짜 한참을 헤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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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요 동네를 차로 갈 수 있는 이 안에는 못 오고 겉에를 얼마나 뺑뺑 돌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째저째 해가지고 잘 들어왔는데 그 과정에서 열이랑 제가 살짝 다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저는 빨리 이 우리 몸이 불편하든 말든 저는 빨리 이 상황을 해결해야 된다 봐요. 파고 열이는 우리가 더 중시되는 거죠. 저는 우리보다는 상황 중시, 열이는 상황보다는 우리 중시. 그런 관점? 생각? 차이 때문에 살짝 다퉜어요. 그러고 숙소 들어와서 대화를 통해서 잘 풀었답니다. 근데 진짜 열이랑 제가 거의 지금 연차로 따지면 8년차? 그렇게 오래 연애를 했는데 진짜 열이랑 저는 반대 인간인 것 같아요. 아우, 여기 벌레가 오는, 여기가 벌레가 오는구만. 방금 제 눈앞에서도 개미가 기어갔거든요. 근데 방금 이 거울 위에도 약간 진드기처럼 생긴 벌레가 기어다녔어. 진짜 MBTI도 반대고 어떤 상황이 생기면 그거를 바라보거나 해결하는 방법도 진짜 다 달라. 그리고 저희는 대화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도 어쩜 이렇게 다른지. 서로가 달라서 어제처럼 약간 그런 갈등이 생기지 않나. 그래도 다행인 건 대화로 잘 풀어간답니다. 이렇게 화장이 안 먹지. 화장이 뜨네. 여행은 다 좋은데 한국에서 제가 해왔던 그런 생활 루틴? 그런 게 다 깨져서 그건 조금 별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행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또 고민인 게 이게 그냥 여행이 아니라 신혼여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결혼식을 하면서 이렇게 결혼식 진행하면서 제가 제 주변 사람들 덕을 너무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거를 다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은데, 물론 말로는 표현을 했죠. 근데 이제 좀 뭔가 성의라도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데, 아, 미쳤나봐! 잘 안 떨어지네? 야, 야, 야. 저리가, 저리. 나 뭔 얘기하고 있었지? 아무튼 그래서 그 보답을 해야 하는데 그 보답을 할 만한 마땅한 아이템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 괜찮네 싶으면은 말도 안 되게 비싸. 그래서 열이랑 저랑 신혼여행 첫날부터 계속 그 선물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데 아, 진짜 쉽지 않아요. 아, 이거 선물해주면 좋겠다라고 할 만한 마음에 쏙 드는 물건이 없어. 한국에 있는 물건으로 대접해도 되지만 그래도 뭔가 여행 온 김에 프랑스에 있는 걸로 선물해주고 싶은데 마땅한 게 없어요. 근데 저는 이 에뛰드 재창조 메이크업 쿨 쉐딩으로 코를 재창조해줍니다. 드라이기 소리 다 들어갈 것 같은데. 이랑 이거랑 두 개 근데 열이 이상하게 돌아오네, 피부색이.
그치?
군데군데 돌아오네. 근데 그쪽 거의 다 돌았다.
여기는 베비가 그거 붙여준대. 딱 여기.
응. 열이가 피부가 진짜 많이 탔는데 제가 쿨링 효과 있는 스킨팩 얼굴에 붙인 거 열이 막 팔이랑 이런 막 덕지덕지 붙여줬거든요. 그 붙인 부분만 이렇게 빨간 게 원래 피부 색깔로 돌아오고 있어가지고. 봐봐요 여러분, 완전 탔잖아요? 근데 보면은 여기에 붙여놓은 데 좀 밝아졌고 이쪽은 근데 엄청 심하게 타서 별 차이가 없는데 여기가 진짜 레전드.
근데 여기가 좀 별 차이가 없어.
여기가 제가 여기 붙인 데는 여기 다 다시 하얗게 돌아왔고 여기 군데군데 빨개요.
별로 신기해. 딱 여기까지 안 붙이니까 여긴 빨갛고. 나오나 근데 이게?
나올 것 같은데?
헤헤. 6시쯤 되면 이제 집으로 돌아와.
응비.
베비는 모르잖아. 내가 오늘 빵집 어디까지 갔다 왔는지도. 그 드라마에서는 줄 서 있는 거 먹는 게 나오니까.
알았다! 근데 이거 봉주 해놔도. 오늘 화장 끝, 끝, 끝. 이거 어디 가라고?
어제 되지 않았어?
아, 여기다. 여러분, 이 뇨끼를 샀는데 이거를 바로 먹어도 되는지 파스타 면처럼 삶아야 되는 건지 한번 보려고요. 얘는 삶는 게 아니라 데우는 거네.
어. 아 그래? 그럼 같이 그 볶으면 되겠네 그냥 소스에다가.
얘부터 하면 되겠다. 오늘은 크림 뇨끼를 한번 만들어 볼 거랍니다. 뇨끼는 어제 마트에서 사왔고요. 우선 약불로 달군 팬에 뇨끼를 한번 데워줍니다.
여기 에어비앤비는 불이 세서 저는 좀 태웠답니다. 치즈가 들어가 있는 뇨끼와 그냥 기본 뇨끼를 섞었어요. 베이컨에 넣고 익혀줍니다. 후라이팬이 하나밖에 없어서 의도하지 않았지만 원팬 요리가 됐어요.
자, 이제 요리 스킬입니다. 보시죠.
베이컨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크림 소스를 넣어줍니다. 양념아 골고루 배어들어라. 저는 이 소스를 사용했어요. 뇨끼에 소스가 어느 정도 배어든 것 같으면 불을 끄고 먹을 만큼 그릇에 덜어줍니다. 먹을 만큼 덜었으면 그릇은 테이블로 이동해 줄게요. 짜잔! 오늘의 아점이 완성됐어요. 여러분, 저 나갈 준비 다 했어요. 옷은 이렇게 각도를 좀 다시 맞추고, 옷은 이 레몬 색깔 레이어드 티에다가 회색 브이넥 니트 입고 이 목걸이 해주고, 바지는 이런 바지 입었고 양말 회색에 뉴발란스 운동화 신었어요. 그리고 이거 곱창으로 포인트 주고 그다음에 귀걸이까지, 그리고 머리도 이렇게 넘겼는데 일단 왁스도 이렇게 칠해놨거든요. 근데 지금 원래 제 가르마가 이 방향이 아니어서 왠지 놀다 보면은 그냥 이렇게 될 것 같긴 해요. 제가 고데기를 안 들고 와서 머리가, 배터리가 꺼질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준비하고 갑니다.